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마르 평촌TV 닥터 최원진입니다. 앞으로 여러분께 좀 더 가깝게 다가가고자 주기적으로 영상을 업데이트할 예정이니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좋아지니 몸은 벌써 봄입니다. 외출하려고 거울을 보니 처진 얼굴이 걱정이시죠? 오늘은 리프팅 레이저의 top of top 울쎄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울쎄라는 초음파를 피부 진피층과 근막층에 정확하게 투입해서 피부의 수축을 유발하고 또한 리프팅을 시켜주는 초음파 레이저입니다. 장점을 세 가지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강력한 레이저, 두 번째로는 보이는 레이저, 세 번째로는 안전한 레이저입니다. 첫 번째로는 울쎄라는 매우 강력한 레이저인데요. 1.5mm, 3mm, 4.5mm의 깊이로 강력한 초음파를 피부 내부로 투입해서 피부의 수축을 일으키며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합성을 일으킵니다. 두 번째로는 보이는 레이저인데요. 다른 초음파 장비들과는 달리 울쎄라만이 유일하게 실시간으로 화면을 보면서 정확하게 초음파를 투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초음파 팁이 있는데요. 다른 장비들에는 한 개의 초음파 팁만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가 정확히 지금 어디에 초음파를 발사하고 있는지 볼 수가 없습니다. 울쎄라는 우리가 건강검진에서 실시간으로 화면을 통해서 내 몸 안에 초음파를 볼 수 있는 것처럼 정확한 깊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울쎄라 팁을 제 얼굴에 직접 대어서 여러분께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 가장 위쪽에 진피층과 그 아래 근육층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팁이 4.5mm 깊이의 초음파를 쏴주는 팁이기 때문에 4.5mm가 화면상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움직이는에 따라서 화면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화면을 볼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울쎄라는 안전한 레이저인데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FDA 승인을 받았으며 이 FDA 승인은 미국에서도 받기 어렵지요. 그리고 유럽의 CE 인증과 국내의 식품의약품안전처 인증도 당연히 받았습니다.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울쎄라가 아프다, 아프지 않다 많은 분들이 갑론을박 토론을 나누고 있습니다. 울쎄라에 대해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상당수가 통증에 대해서 가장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 나름의 결론은 당연히 울쎄라는 아프다입니다. 안 아플 수가 없지요. 하지만 이 통증은 충분히 연고 마취와 진통제 복용으로 커버가 가능합니다. 또한 너무 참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런 분들은 저희가 안전하게 수면 마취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어떤 느낌인지 말씀을 드려보자면 찌릿한 느낌, 전기가 통하는 느낌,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얼굴의 모든 부분이 다 아픈 것은 아니고 좀 아픈 것도 있고 아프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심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충분히 연고 마취와 진통제 복용, 그리고 조금 더 심하신 분들은 주사 마취, 그리고 나는 도저히 통증을 못 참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안전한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받아본 경험으로는 저는 이걸로 굳이 수면 마취는 필요하지 않겠다. 사실 저도 겁이 굉장히 많아서요. 처음 울쎄라 시술 받을 때는 공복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해보고 이거 도저히 못 참겠다 싶으면 바로 수면 마취 해달라고 했었는데요. 충분히 연고 마취로도 저는 시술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다른 분들을 바늘로 찌르고 레이저를 쏘고 아프게 하지만 사실은 저도 굉장히 겁이 많아서 제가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울쎄라가 시술 이후에 뻐근한 느낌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술 많이 드시고 나면 다음 날에 내 겉으로 티는 안 나는데 굉장히 어딘가 맞은 것처럼 뻐근하다 이런 느낌을 가지시는 날들이 있죠. 저는 요즘에 이렇게 술을 많이 먹진 않아서 그런 느낌을 느끼지는 못하지만 예전에는 좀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울쎄라도 여러분 이미 원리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근막층에 초음파를 강하게 쏘아 넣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부분에 열 응고점이 발생하고 당연히 통증이 이후에 뻐근하게 수일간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뻐근한 느낌은 전혀 이상한 증상이 아니며 오히려 정확하게 초음파가 잘 들어갔다라는 반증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울쎄라의 부작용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것이 볼 꺼짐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것들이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초록창에 울쎄라 부작용을 검색해 보시면 많은 부분들이 볼 꺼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볼 꺼짐은 실질적으로 일부러 유발하기도 합니다. 저처럼 볼에 살이 많은 사람들이 좀 더 달라붙어 보이고 싶다, 이런 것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그 부분에 울쎄라를 많이 쏴서 볼꺼짐을 유발하기도 하지만, 당연히 애초에 볼살이 많이 없는 분들에게 볼꺼짐을 유발하도록 울쎄라 샷을 많이 쏘지는 않습니다. 시술 전에 담당하시는 선생님과 충분한 상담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